오늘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으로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 가뭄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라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들나귀들은 벗은 산 위에 서서 승냥이같이 헐떡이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유다 땅에 가뭄이 있게 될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예레미야는 그 상황을 백성들에게 또다시 알립니다. 가뭄의 상황이 너무나도 비참하여 유다 백성들은 애통하며 부르짖게 됩니다. 사람에게 물은 그 어느 것보다도 필수적인 것이기에 물이 없으면 아무리 부자라 하여도 그 돈이 생명을 구하는 일에 조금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귀족들이 종들을 시켜 물을 얻으려 하나 우물에 물이 고이지 않으니 빈 그릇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비가 내리지 않으니 가뭄의 땅이 입을 쩍쩍 벌리듯 갈라져서 밭가는 자들은 비탄에 빠집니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았으나 먹일 풀이 없으니 새끼를 내버리는 상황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야생적 삶에 강한 들나귀들조차 마실 물이 없어 갈한 목을 해결하지 못하여 헐떡이며 메마른 땅에 풀 한 포기 자라나지 못하니 굶주림에 눈이 흐려지는, 즉 생명을 잃어가는 죽음을 맞이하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그동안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 때와 시기에 맞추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심으로 황량한 가나안 땅에 물에 대한 소중함을 잘 인식하지 못하고 살았을 수도 있었을 것이나 제일 먼저 만나는 가뭄이라는 환난을 통해 그들의 멸망의 시간의 문이 열린 것 같습니다. 우리들도 마지막 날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자연재해를 통하여 시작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팔 절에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수고하지 않아도 일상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그것에 대한 감사 기도를 드립니까? 두 번째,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자들을 버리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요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이시요 어찌하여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같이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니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긍휼하신 성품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에 지금까지 본 멸망에 대한 환상처럼 되지 않기를 백성을 대신하여 회개 기도를 드립니다. 그는 자신을 포함하여 유다 민족이 타락하여 주께 범죄하였으나 거룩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셔서 구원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가증한 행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우상을 숭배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민족과 자신을 동일시하여 애타는 심정으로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소망이시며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이 마치 하룻밤을 유숙하며 지나가는 길손처럼 자신들이 당할 환난에 대하여 못 본 척 모른 척 외면하시지 않기를 간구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지나가는 나그네가 환난당하는 유다를 바라보면서 그저 놀랄 뿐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으시나 하나님은 여전히 그 백성 가운데 계신다는 것을 확실히 알고 믿습니다. 마치 아이가 잘못했을 경우 부모에게 무서운 벌을 받을지라도 매를 때리는 아버지가 여전히 자기를 사랑하는 아버지인 것에 대한 믿음으로 매를 그만 때려 주길 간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육신의 부모도 자녀의 죄악을 끊어버리기 위해서라면은 자녀가 받는 징벌을 쉽게 거두지 않습니다. 때로는 그가 정신을 차릴 때까지 자식을 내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또한 타락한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자비를 구하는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던 백성들 가운데서도 자신처럼 신실하고 변함없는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섬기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시기를 바라는 마음과 함께 주의 긍휼하심을 원하는 것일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민족이 여전히 주의 이름으로 불리는 백성이며 그 가운데 아주 적은 숫자라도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살아가는 자들이 있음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그는 뭇 영혼들을 위하여 애통하는 심정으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버리지 마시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구원받을 영혼을 위하여 애통하며 주께 간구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오늘 누구의 영혼 구원을 위하여 간구하시렵니까? 마지막입니다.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예레미야가 백성을 대신하여 간구하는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유다 백성이 받아야 되는 환난은 그들이 하나님을 따르는 길로 가지 아니했고 어그러진 길을 더 사랑하고 그 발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죄악의 길로 행했기 때문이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모든 죄를 하나도 빠짐없이 다 기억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죄를 벌하시겠으니 예레미야에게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안타까운 것은 유다 백성은 이미 돌아올 시간을 놓쳐버린 것입니다. 멸망의 시간에 당할 환난에 대하여 선포하실 그때라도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왔다면 이와 같이 단호하게 말씀하지 않으셨을 것이나 이미 하나님의 정해진 시간이 끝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시는 날에 대하여 성경책에 기록하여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그날이 오기 전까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인간 중심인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중심적인 믿음의 삶으로 우리가 돌아서야 됩니다. 예수님 재림 후에는 닫힌 천국문을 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멸망으로 인도하는 크고 넓어 보이는 문을 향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매우 좁고 협소해 보이는 삶의 영역 같을지라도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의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라 하면서 그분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왔기에 이제는 그들이 금식하며 부르짖을지라도 듣지 않으시며 그들이 제물을 드릴지라도 받지 않으시겠다 하십니다. 돌아올 시간을 충분히 주었건만 듣지 않은 그들에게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멸하시겠다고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십니다. 그러니 예레미야에게 더 이상 그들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무한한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지만은 그 사랑에 반응하지 않는 자들에 대하여는 공의를 행하시는 분임을 가벼이 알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 벌벌 떨라는 것이 아니라 매우 존중하는 마음으로 두려움과 떨림으로 그분을 섬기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자주 들어서는 어그러진 길은 어떤 것입니까? 그 길에 더 이상 들어서지 않기 위하여 내가 결단하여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뭄이라는 기근을 통해 부르짖는 것처럼 내 삶에 해결하지 못하는 어려운 일을 만나고 나서야 하나님께 기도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아무 조건 없이 베푸시는 일상의 축복이 얼마나 많은지를 늘 인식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